네가 지금 실력이 안 느는 것 같지? 아니야. 지금 네 몸속에서 뿌리를 내린다고 시간이 조금 걸리는 것뿐이야.
벌써부터 포기하지 말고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다 보면 나중에 좋은 결과 나오지 않을까?
꿈이 생각보다 비싸더라. 이번 생에 못 사면 어쩌지?
사람들 기대 못 미칠까 봐 두렵고, 나도 나한테 실망할까 봐 무섭고, 뭐 하나 확실한 게 없다는 게 불안하고, 그 마음들이 끝이 없을까 봐 겁나고. 근데 까보니까 이유가 우습잖아요. 빵 나올까 봐 복권 안 긁는 바보가 어딨어요?
할머니, 나 너무 쓰레기 같아.
사슴이 사자 피해 도망치면 쓰레기야. 소라게가 잡아먹힐까 봐 숨으면 겁쟁이야. 다 살려고 싸우는 거잖아. 살려고 숨은 거야. 암만 모냥 빠지고 주저분해 보여도 살자고 하는 짓은 다 용감한 거야.
벌써부터 포기하지 말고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다 보면 나중에 좋은 결과 나오지 않을까?
야, 모죽은 씨를 뿌리고 5년 동안 싹이 안 난다. 땅속에 뿌리를 내린다. 그러다 5년이 막 지나잖아? 어? 그럼 하루에도 막 수십 센치씩 막 자란다. 네가 지금 실력이 안 느는 것 같지? 아니야. 지금 네 몸속에서 뿌리를 내린다고 시간이 조금 걸리는 것뿐이야. 그러다 그 뿌리가 다 자라잖아? 그럼 네 실력도 이 모죽처럼 눈에 띄게 막 쑥쑥 자랄 거다.
근데 혼자 집에 있다 보면 생각이 많아지고 생각이 많아지면 시간 감각이 사라지고 저 시계가 고장났나 싶다가도 정신 차려보면 하루가 그냥 막 다 가있고 그때 드는 생각의 99%는 쓸데없는 생각이야. 지나간 일은 생각해봤자 후회뿐이고 닥칠 일은 생각해봤자 불안하기만 하고.
정면 돌파하면서 살거라. 어? 정면 돌파!
어제는 끝났고 내일은 멀었고 오늘은 아직 모른다. 가자.
꿈을 쫓기 위해 20년째 그림을 그리는 성광이 단거리 선수로 주목받다 불의의 부상으로 은퇴하여 더는 꿈도 계획도 없는 미지. 올림픽 국가대표 선발전에서 좌절을 겪어 슬럼프가 온 마음이. 이 드라마의 주인공들은 어쩌면 지금의 우리의 모습일지도 모릅니다. 다들 잘 사는 것 같은데 왜 나만 제자리일까? 이 길이 맞는 걸까? 수없이 흔들리고 무언가를 시작하기도 전에 포기하고 싶은 순간들. 하지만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기에 그들은 결국 자기만의 빛을 찾아냈습니다. 그리고 그들 곁엔 언제나 묵묵히 응원해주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조용히 등을 떠밀어주는 아버지처럼 말이죠. 지금 당신이 어두운 터널을 걷고 있다면 혼자가 아닙니다. 당신도 반드시 빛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남의 감정에 자주 휘둘려 위태롭거나 번아웃 때문에 힘드시다면 위태로운 감정을 다스리는 삶을 위한 안내서를 읽어보세요. 이 책은 당신의 감정을 이해하고 다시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용기를 건네줄 거예요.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당신의 이야기를 응원하겠습니다.